옛날 옛적 깊은 산속에 도깨비들이 사는 동굴이 있었습니다. 도깨비들은 밤마다 둥글게 모여 앉아 커다란 징을 치며 놀았습니다. 쿵쿵, 징 한 번 치면 금이 나오고 또 치면 곡식이 넘쳐난다네. 도깨비들은 징을 울리며 보물과 음식을 만들어 마음껏 먹고 마셨습니다. 그런데 마을 어귀에는 가난하지만 마음씨 착한 총각이 살고 있었습니다. 총각은 늘 어머니 병간호를 하느라 밥 한 끼도 제대로 먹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총각은 나무를 하러 산에 갔다가 도깨비들의 동굴을 우연히 엿보게 되었습니다. 징 한 번만 내가 칠 수 있다면 어머니께 따뜻한 밥을 드릴 수 있을 텐데. 총각은 밤새 기다리다가 도깨비들이 잠든 틈을 타 동굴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레 징을 쿵 하고 쳤습니다. 그러자 금덩이와 쌀이 한가득 쏟아졌습니다. 총각은 감사한 마음으로 조금만 챙겨 내려와 어머니와 나누어 먹었습니다. 하지만 마을의 욕심 많은 부자가 이 이야기를 듣고 말았습니다. 흠, 그 징을 내가 가져와야겠군. 부자는 산속으로 몰래 들어가 도깨비들이 노는 징을 훔쳐내려 했습니다. 그러다 그만 징을 크게 울려버렸습니다. 쿵! 순간 동굴이 흔들리며 도깨비들이 깨어났습니다. 누가 우리 징을 울리느냐? 도깨비들은 부자를 붙잡아 멀리 산 너머로 내던져 버렸습니다. 부자는 다시는 마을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총각은 이후에도 징을 빌려 쓸 수 있었지만 늘 필요한 만큼만 울려 어머니를 봉양하고 이웃과 나누었습니다. 덕분에 마을은 굶주림 없는 고을이 되었다고 합니다. 복은 욕심으로 움켜쥐면 화로 바뀌고 감사히 나누면 오래 남는다. 진짜 징의 힘은 금과 곡식이 아니라 착한 마음이 울릴 때 울려 퍼지는 울림이었다.